정말 잘 키워줄 거야? 응, 나만 믿어. 크리스마스 선물 대신이라고 생각할게. 우리 집은 여기서 가까워. 이 우산 너 가져. 추우니까 감기 안 걸리게 얼른 가. 자, 잠깐만. 저기, 넌 이름이 뭐야? 난 요스케야. 카스가 요스케. 아, 맞다. 저기, 이름이 뭐야? 키. 뭐? 잘 안 들려. 유키. 그렇구나. 너 이름이 유키구나? 그래, 그래. 얼른 따뜻한 곳으로 데려가 줄게. 그나저나 새하얀 털이 폭신폭신한 게 유키란 이름이랑 잘 어울린다, 너.
6년 후. 야야, 이것 좀 봐. 쟤 또 자랑질하냐? 맨날 질리지도 않나 봐. 이거 봐. 오늘 아침에 찍은 베스트샷인데 완전 귀엽지?
근데 진짜 귀엽긴 하다. 덕질하는 게 이해가 가.
넌 진짜 진성 고양이 덕후다. 아, 저기 봐. 얼음공주 납쳤다.
오늘도 여전히 싸늘할 정도로 시크해 보이네.
뭐랄까, 분위기부터가 장난 아니야. 얼음공주라. 그녀의 이름은 히로무 유키. 일주일 전쯤 전학 온 전학생인데 보다시피 교실 안에서의 평판은 좋지 않다. 거의 절세미인에 가깝게 예쁜데도 불구하고 언행은 차갑기에 그지없다. 그래서 별명이 얼음공주인 것이다. 그녀는 신기하게도 우리 집 고양이랑 이름이 똑같다. 그래서는 아니지만 뭔가 묘하게 신경 쓰인다. 자자, 다들 자리에 앉아. 아침 조례 시작한다. 일단 오늘은 전부터 말했듯이 자리를 바꿀 거야. 실화냐. 그런데 설마 바로 옆자리에 앉게 될 줄이야. 이게 대체 무슨 우연이지. 아, 저기 히로무? 내 이름은 카스가야. 잘 부탁해.
응.
와, 듣던 대로 얼음이 얼음장 같네. 눈도 한 번 안 마주쳤어. 이렇게 얼어붙은 분위기 속에서 몇 개월을 보내고 싶진 않은데 여기선 유키의 힘을 빌리는 수밖에. 고양이는 진리, 고양이는 보물, 고양이는 지구가 탄생시킨 사랑 그 자체다. 이왕 이렇게 된 거 한 번쯤 시도해볼 가치는
어? 어? 어?
에?
아니, 어? 말도 안 돼. 잠깐만, 너 이름이 카스가라고?
아, 저기 괜찮아? 야, 쟤 왜 저래? 내가 아는 얼음공주 맞아?
뭐야, 무슨 일인데?
그건 내가 묻고 싶은 말이다. 뭐지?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야, 요스케, 너 대체 무슨 짓을 한 거야? 아니, 난 그냥 우리 유키의 존귀한 얼굴을 공유해주려고 한 것뿐인데.
요스케? 카스가 요스케?
카스카 요스케인데. 뭐지 이 반응은? 얘 진짜 얼음공주 맞아? 아. 야, 아직 조례 안 끝났어. 듣고 있냐? 그 후로 히무로의 상태는 줄곧 이상했다. 희끔거리며 날 쳐다보고는 계속 수상쩍게 행동했다. 이건 어쩌면... 그렇다. 짐작 가는 바는 오직 하나뿐. 있잖아, 히무로.
어? 왜?
너 혹시 이것 때문에 그래?
이거, 이 고양이.
역시 그랬구나, 히무로. 끓어오르는 충동과 확신. 이 얼마나 감동적이고 기쁜 일인가. 너도 고양이를 좋아하는구나.
어?
우리 집의 천사냥 유키가 궁금해서 그러는 거지, 그치?
유키?
어, 너랑 이름도 똑같아. 그 유명한 얼음공주조차 매료시키다니 역시 굉장해.
저기, 너는 어쩌다 이 고양이를 키우게 됐어?
아, 지금으로부터 한 6년 전쯤이려. 우리는 눈 내리는 날에 운명적으로 만났어.
6년 전 눈 내리는 날? 이 고양이 잘 지내?
그럼 당연하지. 오늘 아침에도 복스럽게 밥을 먹었어. 잘 먹고 잘 싸.
잘 지낸다고? 그래, 그렇구나.
이렇게까지 유키한테 관심을 보이는 사람은 처음이다. 뭔가 기분이 좋은데? 혹시 괜찮으면 실물로도 볼래?
어?
자, 다 왔어. 여기가 우리 집이야.
아, 하나도 안 가깝네.
에?
아무것도 아니야. 실례하겠습니다.
자, 봐. 내가 사랑하는 우리 집 반려묘 유키야.
다행이다. 정말 다행이야. 이렇게 잘 크다니. 내가 누군지 알겠어? 똑똑하네.
역시 우리 유키야. 얼음공주도 저렇게 살살 녹여버리다니. 그나저나, 어? 설마?
<laughs> 간지러워. <laughs>
뭐 아무렴 어때. 즐거워하면 된 거지. 안녕, 히무로.
안녕. 저기, 어제는 고마웠어.
뭘, 유키도 너무 좋아하던데. 그나저나 걔가 그러는 건 처음 봤어.
그래?
어, 원래도 사람을 좋아하는 애긴 한데 그렇게 막 울면서 너를 붙잡을 줄은 몰랐거든. 너 가고 나서도 계속 섭섭해하는 거 있지. 괜찮으면 나중에 또 놀러와.
응. 너만 괜찮다면 그럴게.
나야 너무 좋지. 그 귀여운 유키를 또 볼 수 있는 건데. 야야, 방금 그 얘기 뭐야?
카스가 쟤 그냥 고양이에 미친 애 아니었어? 의외로 선수다. 봐, 얼음공주도 당황했잖아.
조금은 귀엽지 않아? 나중에 말 한번 걸어볼까? 저기 히로무, 혹시 괜찮으면 오늘 학교 끝나고 다 같이 놀러...
아니.
아, 네, 역시 좀 그렇죠. 너 말이야, 좀 더 뭐랄까.
어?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오늘도 학교 끝나고 우리 집에 올래?
응, 그러지 뭐. 아, 간지러워.
미야옹.
아, 역시 귀여워. 너무 귀엽다, 유키. 유키는 정말 귀여워. 천사야.
저기, 그거 하지 마.
에? 뭘?
유키 귀여워라고 하는 거 말이야.
아니, 그치만 유키가 귀여운 건 세상의 진리잖아. 유키는 진짜 여신이라고나 할까.
오해하게 되잖아. 그럴 때는 앞에 고양이라는 말을 붙여.
오해? 설마 내가 그렇게 말한다고 해서 히로무가 오해할 리는 없을 텐데.
붙이라고.
알았어. 그리고 시간은 눈 깜짝할 사이에 흘러갔다. 유키를 사이에 둔 나와 히로무의 기묘한 관계는 계속되었다. 유키와 함께 있을 때의 그녀는 얼음 공주가 아니라 지극히 평범한 여자애처럼 보였다. 항상 시크할 것만 같았던 히무로의 뜻밖의 면모였다. 나는 그녀의 그러한 모습을 알고 있다는 사실로 인해 우월감이 듦과 동시에 조금은 아쉬운 기분이 들었다.
그럼 내일 학교에서 봐.
바로 그거야.
그거?
같은 반 애들이랑도 그런 식으로 얘기해보지 그래?
하지만 그래야 될 이유가 없는걸?
그래? 근데 계속 그렇게 애들하고 거리감 두는 거 좀 그렇지 않아?
뭐가 좀 그런데? 나는 괜찮아. 필요 없어. 괜히 귀찮은 일 만들기도 싫고. 나랑 얘기해봤자 하나도 재미없을 거야. 미야옹. <laughs> 너도 날 배웅해주는 거야? 내일 또 보자. 간식도 가져올게. 미야옹. <laughs>
와, 진짜 귀엽다.
뭐야. 전에도 말했잖아. 이럴 때는 앞에 고양이라는 주어를 붙여서.
아니, 이때 내가 무슨 생각으로 그랬는지는 모르겠다. 나는 고개를 갸웃거리는 그녀의 얼굴을 가리키며 말했다. 내가 귀엽다고 생각한 건 너야.
어?
어쨌든 내일 보자.
뭐? 어?
으아, 미쳤나봐. 부드럽게 미소 짓는 그녀의 얼굴을 보자 나도 모르게 그러한 말이 새어나오고 말았다. 내가 대체 무슨 짓을 한 거야?
미야?
아, 내일 만나면 엄청 어색하겠지. 아니, 그치만 정말 귀여웠는걸. 다음날 아침.
어?
뻘쭘해. 인사도 제대로 안 받아주네. 나한테 정 떨어진 건 아니겠지? 질색하는 기색은 안 느껴지는데. 저기 히무로? 어제 그건...
어?
경계하고 있는 건가? 이건 대체 무슨 반응이지? 야, 히로무 있잖아. 오늘따라 평소보다 더 이상하지 않아?
내가 봤을 땐 카스가가 무슨 짓을 한 것 같은데? 뭔가 조그만 동물 같아서 귀엽지 않아? 방금 좀 심쿵했어.
잠깐, 이건 먹힐지도 모르겠다. 있잖아, 히로무.
어?
얼음이 많이 녹아내린 지금이라면 전부터 생각해왔던 작전을 시행할 수 있을지도 몰라. 학교 끝나고 나 좀 볼래? 좋았어! 신나게 불러보자!
예!
아니, 잠깐만. 학교 끝나고 보자고 한 게 이런 뜻이었어?
아, 이렇게 친구들이랑 친목을 다지는 거지. 왜? 그 같은 반 친구들이랑 친해서 나쁠 거 없다잖아.
속았어. 난 또...
자자, 일단 너도 몇 곡 불러볼래?
싫어. 절대 안 불러. 분명 웃음거리가 돼서 놀림만 받을 거야.
아이, 그러지 말고. 아무것도 안 하고 후회하는 것보다 해보고 후회하는 게 더 나을걸?
뭐야 그게? 이것도 다 인생에 도움이 된다든지 그런 얘기를 하려는 거야?
아니, 나중에 썰 풀 때 웃기잖아. 이런 흑역사가 하나쯤 있으면 재밌지 않겠어?
<laughs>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하여튼 진짜 이상해. 와, 히무로가 웃었어.
헐, 이거 완전 희귀한 광경 아니야? 내일 해가 서쪽에서 뜨는 건 아니겠지?
있잖아, 혹시 부르고 싶은 노래 있어? 나 히무로가 노래하는 거 듣고 싶어. 예, 나도 모르겠다. 이왕 이렇게 된 거 웃음거리 좀 되지 뭐.
어, 좋아 좋아.
눈보라 휘날리며. 뭐야, 트로트야? 근데 노래 진짜 잘한다. 대박.
뭐지? 음색도 엄청 좋은데 묘하게 기교가 들어가 있어. 뭔 노래인지는 모르겠지만 잘한다. 앵콜 앵콜. 처음으로 노래방에 와본 기분은 어때?
모르겠어. 이렇게 여러 사람들이랑 같이 어울려 본 적이 없어서. 전에 다니던 학교에서도 그랬어. 나는 사람들이랑 대화하는 게 서투니까. 얼굴만 반반하지 시시하고 재미없다는 얘기 옛날부터 많이 들었어. 남자애들이랑 얘기하면 이상한 오해만 받고 그러다 여자애들한테도 흉보이고.
그래서 처음부터 쌀쌀맞게 대하면 귀찮은 일이 안 생길 거라고 생각한 거구나.
응, 인간관계에 치이는 건 지긋지긋했어.
오, 과거형인데? 그럼 지금은 어때? 뭐가 어찌됐든 너도 오늘 재밌어하는 것 같던데.
그냥 나쁘진 않았어. 응, 그냥 그게 다야. 고마워.
그 후로 히무로를 둘러싼 인간관계는 조금씩 변화하기 시작했다.
아, 카스가 히무로 좀 빌릴게.
아니, 뭐 나한테 허락받을 필요는 없어.
히무로, 오늘은 크레이프 먹으러 가자. 학교 앞 가게 신메뉴가 나왔거든.
당황스러워하면서도 어딘지 모르게 기뻐하는 듯한 예전 얼음공주를 보고 있자니 약간의 성취감과 동시에 아쉬움이 느껴졌다. 이게 자식을 떼어놓는 부모의 마음인 걸까? 뭐 그래도 히무로가 좋아하면 잘 된 거지. 며칠 후. 야, 망했다! 나 오늘 청소당번이네? 왜? 뭐 때문에 그러는데? 오늘 학원에서 시험 보기로 했거든. 얼른 가서 벼락치기 하고 싶은데. 아, 그럼 내가 너랑 바꿔줄까? 진짜? 그래, 대신에 나중에 뭐라도 한턱 쏴. 고마워 요스케, 덕분에 살았어.
있잖아, 히무로. 우리 이따가 집에 갈 때. 미안. 오늘은 중요한 볼일이 있어서 같이 못 갈 것 같아. 어, 그래? 그럼 나중에 같이 가자. 응, 고마워. 너는 항상 그러더라. 고양이밖에 모르는 바보면서 묘하게 주변 사람들을 항상 배려해줘. 네 호의를 오해하는 여자애들도 분명 있을걸?
무슨, 나 같은 애한테 오해하는 사람은 없어. 나는 고양이 유키한테만 사랑받으면 그걸로 행복하거든. 그리고 배려해주는 건 너도 마찬가지잖아. 아까 봤어. 너 진짜 많이 변했더라. 예전 같았으면 안 가 하고 두 글자로 끝냈을 텐데.
그건 좋은 마음으로 물어봐준 거니까 그렇게 까칠하게 구는 건 좀...
다 컸네, 다 컸어. 이 아빠는 감동적이야.
누가 네 아빠래.
근데 너 중요한 볼일이 있다고 한 거 아니었어?
이따가 너희 집에 가서 유키랑 놀 거야. 그것도 중요한 볼일이잖아.
그렇구나. 중요한 용건이 맞긴 하네. 가, 비 엄청 온다. 망했네. 우산 같은 거 안 가져왔는데.
저기 있는 우산이라도 쓰고 갈래? 어차피 주인도 없는 것 같은데.
아니야. 이럴 때를 대비해서 누가 미리 갖다 놓은 걸 수도 있어. 일기예보를 확인 안 한 내 잘못이지. 너는 우산 있어? 나는 뛰어서 먼저 갈 테니까 나중에 천천히.
자.
어?
감기 걸리면 안 되잖아. 이건 내 보답이야. 같이 쓰고 가자.
이렇게 될 거라고는 생각 못 했는데 뭐랄까 긴장된다. 아까부터 말 한마디도 안 하고 있어. 그나저나 히무로 가까이서 보니까 정말 진짜 예쁘다 너.
너 또...
아, 아니 미안. 나도 모르게 그만.
역시 넌 비겁해. 비겁하고 치사해. 자꾸 그러면 오해하잖아.
아니, 아니야. 그리고 말했잖아. 나는 어?
유키한테만 사랑받으면 된다고 했지? 잘 됐네. 넌 참 행복한 남자애야.
히로무. 심장이 빠르게 뛰면서 숨이 막혔다. 뭐지? 몸에서 열이 나고 얼굴이 화끈거려. 무슨 말을 해야 되는 걸까? 무슨 말을 해야 좋은 걸까? 나는 결국 목에 걸린 말을 삼키고 말았다. 아, 시끄러워. 왜 이렇게 심장이 뛰는 거야? 그만 좀 해. 조용히 하란 말이야. 차가운 빗속에서 분명한 온기가 내 손을 감싸쥐었다. 나는 갑갑한 마음에 몸을 뒤틀고 싶은 걸 꾹 참으며 그저 묵묵히 길을 걸어갔다. 방에 들어왔는데도 긴장감이 안 풀린다. 오히려 점점 더 심해지는 것 같기도 하고.
그 우산 새 거였어.
어?
이름도 써 있었어. 카스가 요스케라고 삐뚤빼뚤한 글씨로. 얼마 안 쓴 것 같은 느낌이었어. 어딜 봐도 깨끗하게 윤기가 났거든.
그 우산 오래전부터 갖고 싶어서 나름 용돈을 모아서 산 거였어.
뭐 어렴풋이 알고는 있었어. 그때 그 여자애가 너였지?
응. 그때 그 새끼 고양이, 엄마 고양이를 따라서 우리 집 마당에 자주 놀러 왔었어. 가끔씩 우유 같은 걸 챙겨줬는데 하루가 다르게 쑥쑥 크는 걸 보는 게 즐거웠어. 근데 어느샌가부터 엄마 고양이가 없어지고 새끼 고양이만 남은 거야. 우리는 곧 이사를 가야 해서 고양이를 키울 형편이 안 된다고 했어. 엄마는 따로 키워줄 사람을 찾을 시간이 없으니까 유기동물 보호소에 데려다 주자고 했는데, 근데 나는 그걸 납득할 수가 없었어. 그래서 집을 나왔던 거야. 그렇게 바깥을 헤매다 보니까 눈까지 내리기 시작하고 더 이상 뭘 어떻게 해야 좋을지 모르겠더라. 춥고 손 시렵고 이대로 가다간 고양이도 죽을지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엉엉 울고 있던 그때, 너 왜 울어? 한 남자애가 나한테 우산을 씌워줬어. 그 애는 내가 울먹이면서 하는 말을 가만히 들어줬어. 그러더니 자기네 집에서 키우겠다고 했지. 그 다음날 나는 감기에 걸렸고 얼마 지나지 않아 이사를 가버려서 그 남자애를 찾지는 못했지만 그 애는 그날부터 쭉 내 영웅이자 롤모델이었어.
히무로.
항상 이 말을 하고 싶었어. 꿈에도 나올 정도로 애가 타도록. 그날, 그때 나를, 그 고양이를 구해줘서 고마워.
가슴에 관통하는 듯한 사랑스러움이 끊임없이 차올랐다. 이런 기분은 처음이다. 이렇게나 눈앞에 있는 여자애가 귀엽고 꼭 끌어안고 싶다는 기분이 든 건.
카스가... 요스케...
유키.
미야옹.
뭐야, 서운해서 그래? 미안 미안.
<laughs> 미안해. 넌 정말 귀엽고 사랑스러워.
그치? 우리 집 고양이는 천사거든.
그러게, 정말 그렇네. 우리 사이를 이어줘서 정말 고마워. 여보, 여보.
응? 어라? 히무로?
지금 잠꼬대 하는 거야? 진짜 못 말려. 아무리 유키가 포근하다고는 해도 쓰다듬다가 그대로 잠들면 어떡해.
뭐야, 꿈인가? 되게 생생하고 오랜만에 보는 꿈이네.
어머, 눈이 오나 봐. 그 애는 잘 오고 있으려나?
아직 안 왔어? 그럼 잠깐 나갔다 올게.
미야옹.
역시 우리 집 천사는 여전히 사랑스럽다니까. 나이가 꽤 많이 들었는데도 아직까지 건강하게 지내줘서 정말 고맙다. 어, 왔어? 추운데 얼른 들어와. 어, 고양이 울음소리. 유키는 아닌데?
저기, 아빠.
이 고양이는...
저기에 버려져 있었어. 엄청 추워 보여. 아빠, 우리가 얘 키우면 안 돼?
그렇구나. 이런 것도 유전인가 보지. 엄마랑 아들 둘 다 똑같네.
부탁이야. 이 고양이 살려줘.
그래, 알겠어. 아빠한테 맡겨.
진짜?
응. 근데 그 전에 우리 집의 두 유키한테 의견을 물어보자.